잘 봐봐. 이따 알려줄게.
네.
Good. 어, 좋다. 아, 형이 좋아. 어, 오케이. 끝까지, 오케이. 끝까지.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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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나이스 리. 안 되면 다시 해, 안 되면 다시 해. 효은아, 주고 커팅 들어가 봐. 리바 들어가. 그렇지. Good.
어이. Nice.
관성아, 주고 빨리 가고. 효은아, 효은아, 관성이 스크린 받고 나와. 아, 이렇게 해. 같이 해. 그래서 승기한테 달라 그래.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잡아야지, 잡아야지.
형 내려갔다 찍고 올라와요? 아니면 그냥 다시 보고 있어요?
아니, 상관없어. 상황 봐서 상황 봐서 무조건 찍지 마. 야, 너한테 붙어있으면 찍어. 붙어있으면. 안 붙어있으면 찍지 마. 움직이고.
그래 효원아 괜찮아 괜찮아 이건 괜찮아.
안성이 좋아. 그냥 옆에 붙어있어. 옆에 붙어있어. 그렇지.
아, good D.
붙어있어. 걸렸어. 그렇지. Good. Good good. 아, 그걸 왜 안 받아? 야, 그냥 일단 받아야지. 그 네가 주면 어떻게 임마, 애매할 때.
그게 아니라 너 넘어가서 준 줄 알았지. 넘어가기 전에 줘야지.
승아, 승아, 내가, 내가 마음 얘기야. 하지 마. 리바 들어가!
Good shot.
관성아! 너 리바 들어가지 마. 속공 막아. 알지?
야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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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자, 콜, 매치콜, 매치콜! 오케이. 놓쳤어, 놓쳤어. 봐야 돼, 봐야 돼. 민성아, 봐야 돼. 자, 디아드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주고 움직여, 주고 움직여. 올라가줘, 형, 형이 올라가줘. 어디로 가? 좁아, 좁아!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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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어려워, 어려워. 안성아, 주고 빨리 움직여!
어우.
주고 움직여. 탑에 없어, 탑에! 아, 우리 오늘?
시간, 시간. 아이고. 수비 하나, 수비 하나.
승기야, 요한이 거기 아니야. 거기 멀어, 멀어.
주고 움직여봐. 그렇지, good.
오! Nice.
Good. Nice, nice. 하면서 그렇게 움직여줘, 계속.
수비 하나 더, 수비 하나 더.
문성이 패스 좋았다.
파울 없어요, 파울 없어요, 아직.
이렇게 같이 봐줘, 같이 봐줘. 그렇지, 그대로만. 파울 없이, 파울 없이.
Good D, good D.
슛.
파스, 파스, 파스.
아이고.
민성아, 거기 help 안 가도 될 것 같아.
오픈.
내려와, 내려와. 괜찮으니까 내려와, 괜찮아.
수비, 수비, 수비.
쭉, 삼 대 삼. 가야 돼, 가야 돼. 아니야.
어우.
아, 뭐하는 거야? 삼 대 이 괜찮아. 밀어야 돼, 이거는.
아유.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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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수비 하나, 수비 하나.
넘어가, 넘어가.
이렇게 삼 대 이면 승기 오기 전에 승기한테 주면 안 돼. 슛, 슛 준 거잖아. 승기 슛 안 막았잖아, 지금.
야, 열심히 해봐, 열심히. 야, 거기까지 들어가서 뭐 할 거야.
줘봐! 아니야, 아니야! 왜 나 쉽게 먹으려고 그래?
전 봐봐, 네가 저렇게 넣어놓고. 우리가 이겼냐?
그래요? 알겠습니다.
맞다.
샷. 아유.
몇 분 남았어?
이 분이요.
이 분이요.
몇 점 차?
지금
오 점 차요.
어.
리바. 왔어.
샷.
내려와, 내려와!
야, 백해, back, back, back!
야, 어수선한 게임도 개, 있으니까 어수선해도 자리 잡아봐. 반성 안 돼도 해. 알았어? 야, 어수선해도 해야 돼. 야이씨, 집중 안 해. 야, 맨투야, 맨투. 존, 야, 존 아니야.
누구야? 효연이 형이야?
진짜 성환 형이 제일 싫어하는 거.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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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까비.
내려와, 내려와, 빨리 내려와.
오십 초, 오십 초, 오십 초.
내려오라고. Good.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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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야, 파울 여유 있어. 야, 파울 여유 있다고. 한 손 올리고 deny 쳐, deny. Offense deny. 앞에 뛴다, 앞에 뛴다. 줘, 줘, 줘.
십육 초, 십육 초, 십육 초.
가, 가.